네.
네, 그 집무실 이전 방안 두고 오후에 그 당선인께서 안철수 위원장 등과 최종 회의를 한다는 보도가 나왔는데요.
네.
여기에 대해서 좀 확정된 게 있을까요?
네. 어, 사실 집무실과 관련해서는 어, 당선인을 포함해서 최종적으로 결론이 난 상황은 아닙니다. 그리고 어, 청와대를 왜 나와야 하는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장소 부분보다는 아마 취지를 제가 조금 더 설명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보통 지금의 청와대의 구조는 국민보다는 대통령에 더 집중하고 있는 구조입니다. 비서동에서 대통령의 집무실까지 올라가는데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. 저희가 일 분 일 초를 허투루 버리지 않겠다고 한 만큼 대통령과 비서진 그리고 국민이 특별한 거리를 두지 않고 실시간으로 신속하게 민생을 해결하는 것 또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구조를 말씀드린 건, 어, 지금까지의 청와대는 시민의 소통에서 단절돼 있고 고립이 돼 있었습니다. 그래서 궁극적으로 대통령 보호에만 최우선을 두었죠. 그러다 보니까 국민 곁으로 내려갈 혹은 국민 곁으로 다가갈 그런 상황이 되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물리적으로 이전의 문제가 아니라 그 안에 담고 있는 저희의 생각은 늘 국민과 함께 호흡하고 국민의 아, 불편은 끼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. 왜냐하면 생활에 저희가 내려옴으로써 고려했던 가장 중요한 것은, 어, 저희는 함께하고자 하나 생활에 불편을 드리거나 또 서민의 안정적인 출퇴근과 주변 환경에 부담을 드리면 안 된다는 그 고려가 굉장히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. 아직은 최종 결론이 나지 않았고 그리고 회의에서 그 같은 보고가 올라갈지는 확인된 바가 없어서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